어? 우와. 야, 진짜 오래간만에 본다 이거. 오, 오, 야, 깜짝 놀랐잖아. 왜 안 움직이지?
추워서?
저 나무 꼭다리로 살짝만 해봐봐. 절로 치워. 사람한테 밟으면 안 되니까 절로 가라 그래. 엉덩이 살살하면 절로 뛸 거야.
죽었어. 얼었어.
아니, 숨을 쉬어.
다리가 잘렸어.
어?
다리가 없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나무, 나무떼기, 나무떼기 갖고 해, 나무떼기 갖고.
여기 다리가 없잖아. 살아있는데 못 움직이겠어.
저 나무떼기를 저걸로 풀숲으로 해줘야지 안 죽어. 나무떼기 없어? 얼었네. 나무떼기로 저걸로 해서 쓸어줘라, 야. 저 풀숲으로 던져줘. 어. 살았어, 살았어. 이거 추워서 그래, 추워서. 나무떼기로 저걸로.
살았네.
어.
추워서.
갑자기 추워져서.
절로 가. 죽어. 어우, 째려보지 마. 씨. 가.
어, 풀숲으로 해서.
가. 가. 추워. 길바닥에 있으면 죽어. 가라니까? 얼른, 얼른 머리 가. 얼른 머리 가. 이 정도면 됐겠다. 됐어. 이 정도면 됐지 뭐.
응.
지가 알아서 가겠지.